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삼월 십이일 아침 새벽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실거래가를 통해서 원삼면 주변 지역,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변 지역의 실거래가는 얼마의 거래가 됐는지 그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원삼면 그 지역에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주변 지역의 실거래가를 통한 여러분 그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나와 있는 지도는 어, 실거래가 신고가 되어 있는 것이 땅야라는 앱이 있고요. 여기는 지금 디스코라는 앱입니다. 어, 제가 젊었을 때만 해도 디스코 춤을 추러 간다는 그런 말이 있었는데 어차피 어, 디스코라는 이런 그 토지 매물, 실거래가 매물 앱이 있어서 그 앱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얼마만큼 거래가 됐는지 그 내용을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데가 바로, 어, 우리 민족의, 우리 대한민국의 그 최대의 반도체, 용인 반도체 중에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여기에 뭐 백오십여 개의 소부장, 이쪽은, 어, 네 개의 팹공장, 상업지역과 여기에 아파트가 들어서는 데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되겠는데, 자, 그러면은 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백이십육만 평은 지금 전부가 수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투자 대상이 아니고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그 발전상을 볼 때에, 어, 평택의 고덕 신도시의 삼성 반도체가 백이십만 평이고 여기는 백이십육만 평인데, 거기 평택하고 비교해 봤을 때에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미래를 평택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지금 현재의 작년서부터, 어, 금년 말까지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토목공사가 완료가 돼야 되고, 그리고 내년 삼월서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입니다. 팹공장이 착공이 들어간다고 한다면은 엄청난 그런 산업전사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 산업전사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지금 원삼 쪽에는 거의 전무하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이쪽 주변 지역의, 어, 투자에, 어, 남들보다도 그 한 걸음 앞서서 투자를 한다면은 성투라고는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서 오늘 그 그러면은 적을 알고 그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했듯이 이 주변 지역의 땅값은 얼마에 거래가 됐고 이런 내용을 한번 디스코 앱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그 행정구역이 원삼면 독성리고요. 이쪽이 바로 고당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 고당리가 나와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일부 있고 고당리는 자연녹지로 되어 있는데, 자, 실거래가에서 한번 알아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그 좀 붉은 분홍색이 되어 있는 조그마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원삼 면사무소 앞에 어, 일반 상업지역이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여기가 평당 이천삼백오십팔만 원에 거래된 어, 실거래가 신고가 되어 있는 게 있고요. 자, 이쪽에 그 준주거지역에 천만 원, 어, 천만 평당 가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 일종 주거지역에 오백오십일만 원이 돼 있고 그 실거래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좀 비교적, 어, 작년에 싸게 거래가 됐는데 뭐 삼백만 원 정도가 거래가 됐네요. 평당 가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그 평당 삼백오십만 원, 법륜사 가는 쪽에 계획관리지역 일부 삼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된 그 고당리의 시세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자, 여기 고당리, 그 다음에 이쪽에 중, 여기 그 독성리, 그리고 이쪽이 그 중릉리 쪽입니다. 자, 그래서 고당리 쪽을 한번 봤고요. 자, 밑으로 한번 내려가면은 여기가 바로 중릉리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쪽은 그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의 남문 쪽에 해당이 되는데, 자, 여기가 어, 얼마 전에 칠백구만 원에 거래가 된 여기 사례가 나와 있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육백오십팔만 원 계획관리 지역이네요. 지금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셔야 할 것은 저의 의견이 아니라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서 와이씨, 뭔 땅이 이렇게 비싸. 내가 비싸다는 게 아니고 이 매물이 나와 있는 내용만 그대로 디스코 앱을 통해서 말씀드리니까 저한테 왜 이렇게 땅이 비싸냐고 하지 마시고요. 어, 어쨌든 간에 제가 보기에도 땅값은 좀 비싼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그 중릉리 어, 이 차선 도로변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평당 삼백십이만 원에 이제 거래된 사례도 있고, 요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까지는 중릉리인데 앞으로 중릉리에 여기 계획관리 지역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성장관리 계획구역에서 산업형으로 지정이 됐던데 아마 어쨌든지 간에 이 주변의 계획관리 지역은 앞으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개발과 함께 엄청난 비약적인 발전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 있고, 이 주변 지역에 어, 제가 또 하나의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주변에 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현장 근로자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 이게 바로 여기가 그 계획관리 지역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요 주변 지역을 지금 제가 연구하고 검토해서 하나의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원삼 에스케이 주변 지역에 바로 도로변에 에스케이 그 계획관리 지역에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저의 연구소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어, 원삼면에 여기 나와 있는 죽릉리 그리고 고당리에 대해서 설명을 잠시 드렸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원삼면에 대해서 또는 용인시에 대해서 어, 용인 땅 안성토지 스페셜 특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날에 실시하는데 이번에는 삼월 십사일 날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어, 용인 안성에 대해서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미나를 진행을 합니다. 어, 특강 일자는 매주 목요일 오후 두 시고요. 이번 그 삼월에는 삼월 십사일 날, 그러니까 내일 모레가 되겠네요. 교재는 땅을 거짓말하지 않는다 저의 저서와 함께 어, 교재비는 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강의 장소는 영동고속도로 양지아이씨 사거리 코너에 있고 어, 수억 원의 가치에 버금가는 투자 정보, 사십 년의 노하우를 제공하는 그러한 세미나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있으시기를 기대하면서 이런 분들이 강의를 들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든지 용인 땅, 안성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전 예약 신청은 필수입니다. 자, 그래서 용인 땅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어, 스페셜 특강에 여러분들을 뭐 초대하고 있으니까 삼월 십사일 오후 두 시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어, 디스코라는 그 땅 앱을 통해서 실거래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은 여기는 이제 죽능리를 벗어나서 이제 목신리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목신리에 보시면은 여기가 그 유명한, 어, 태영 골프장, 지금은 블루원이라는 골프장이 있죠. 그리고 이쪽 부분에 김미화 카페가, 여기 손가락 있는 데가 김미화 마을, 김미화 카페가 있는데, 자, 여기는 지금 평당 삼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는 물건이 있고요. 자, 여기는 사백삼십이만 원에 거래가 됐고, 자, 여기에 또 이천이십일 년도에 평당 삼백삼십일만 원에 거래가 됐네요. 그러니까 이쪽에 도로변에는 여기 나와 있듯이 삼백삼십, 사백삼십, 삼백오십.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제가 그, 그 판단은 주관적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어, 우리나라의 그 실거래가를 그 표시하는 땅 앱이 땅야하고 디스코라는 게 있는데, 디스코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요 밑에는 사백만 원이네요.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자, 이쪽은 또 팔백만 원이 돼 있는 것도 있고요. 자, 이쪽에 삼백칠십만 원이 돼 있는 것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자, 여기 밑에서부터는 이제 안성시거든요. 안성시의 여기 계획관리지역. 이쪽 부분이 이제 평당 사백팔십칠만 원에 얼마 전에 거래됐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가 지금 원삼면에 이쪽에 목신리고, 어, 아니, 이쪽에 죽능리죠. 죽능리고, 다시, 어, 이쪽에 이제 그 여러분들, 아니, 저희가 죽능리고, I'm sorry, 죽능리고, 이쪽은 이제 목신리가 되겠고요. 자, 여기서 하나 물건을 보시면은, 어, 요 물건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육백오십팔만 원입니다. 아주 이쪽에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남문 쪽이 있는 바로 이쪽에 디스코 앱을 통해 보니까 육 평당 육백오십팔만 원이 나와 있는데, 이 육백오십팔만 원의 땅이 어떤 땅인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보면은요. 자, 대지가 사천오백육십 평이고요. 건물이 있네요. 건물이 한 천백 평 정도가 있고, 평당 육백오십칠만 원이 지금 여기 되어 있는데, 요 내용을 한번 잘 보시면은 공장이고 계획관리지역이고, 어, 사천오백육십 평에 연면적 천백 평. 자, 여기 보시면은, 그러면 요 이제 사진에 나와 있는 요 검, 그 토지와 건물이 되겠는데, 여기 얼-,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가 바로 삼백억에 나와 있습니다. 삼백억. 삼백억에 나와 있으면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어, 요 땅은 요 땅인데, 어, 요 땅에 대해서 자, 다시 한번 좀 볼까요? 자, 어.
요 땅이 지금 삼백억이라고 한다면은 투자할 사람들이 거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그 말씀드렸다시피 저 오늘은 디스코 앱을 통해서 실거래가가 얼마만큼 돼 있는지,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에, 자, 이쪽이 나와 있는 바로 그 고당리 쪽이고, 이쪽은 독성리, 이쪽은 중릉리 쪽을 집중적으로 얼마만큼 거래가 됐는지, 여기 두창리 지역까지 다 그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그 여러분들에게 더 이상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고, 두창리 지역도 물건이 사백만 원, 사백오십만 원, 이쪽에 오백만 원 이렇게 나와 있는 물건도 있습니다만은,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실거래가를 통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변에 어, 부동산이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는지 하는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쪽에 투자를 해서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기를 기원을 하고, 그리고 원, 용인 원삼에 대해서, 용인 반도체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그 김형선 박사와 함께하는 세미나에 여러분들을 초대하니까 세미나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앞으로 비약적인 발전과 함께 지가의 상승이 예상되고, 예상되고 있는 것이 바로 여기 원삼면이니까 이쪽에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과 또 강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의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어, 여러분들에게 성심껏 그 가이드 역할을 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이일 아침에 새벽에 드리는 강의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